여기 님은 어떤 곳인가요?
님은 솔직히 말해서 굉장히 조용하고요. 작은 도시라서 공부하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네. 그런데 이제 뭐 지선 씨나 저나 서울에서 와서 처음에는 좀 적응하기 힘들었죠.
음,
굉장히 조용하고. 그런데 그래도 굉장히 프랑스 문화가 깊은 곳이고요.
음,
프랑스 남쪽에 있기 때문에 그 프랑스 남쪽 문화는 굉장히 프랑스 그 고유의 그런 문화가 있는데 그런 점에서는 되게 뭐 인상 깊었어요.
음,
처음엔 굉장히 다르다 그런 점이 있었고 그리고 또 좋은 게 유명한 도시들에서 가깝잖아요, 많이.
음,
뭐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니스나 칸이나 모나코에서도 멀지 않은 편이고 그다음에 스페인에서도 가깝고요. 그런 점, 그리고 또 파리까지, 파리까지 떼제베로 세 시간이면 가잖아요. 그 정도면 먼 편 아니죠.
음,
우리나라에서 부산 가는 것보다 가까우니까 어, 그런 점에서 굉장히 괜찮고 그다음에 또 여기 님에는 그 옛날 로마 시대 건축물들도 굉장히 많아서 관광객들도 많아요.
음,
그 이태리 관광객들이나 스페인 관광객들도 많고 어, 굉장히 조용하지만 또 좋은 건 물가가 굉장히 싼 편이에요.
음, 음,
다른 도시들에 비해서. 솔직히 파리는 굉장히 비싼 편인데
음,
여기 있으면서 뭐 우리가 차가 없지만 그래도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건 버스가 되게 잘 돼 있고 버스 타는 것도 뭐 십 유로면 한 달에 십 유로 내고 학생 카드로 그리고 갈 수 있는 데는 다 가잖아요. 님 안에서는 다 갈 수 있고 그다음에 뭐 작지만 있을 건 다 있는 있는 도시인 것 같아요.
음,
뭐 시내에 나가면 레스토랑도 굉장히 많고 음식점들 뭐 쇼핑도 맘대로 할 수 있고 작지만 쇼핑몰 하나도 있잖아요. 그 그리고 뭐 패스트푸드점들도 많이 있고 뭐 작은 도시지만 적응해서 살면 뭐가 어디에 있고 다 알게 되면 살기 편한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리고 문화를 많이 접할 수 있는 도시인 것 같고.
음,
네.
음.